우리 클랜이네? 저분 티모시 잘하는데. 클랜원은 투신전에서 만난다더니.
정말 사주는 거야?
좋아.
정말 사주는 거야?
새로운 세팅의 힘을 보여주지.
정말 사주는 거야?
화염보 준호 런업이다! <laughs>
내가 지킬 거야.
오, 이거 피하네요 막.
멈춰. 내버려둬.
이 세팅 은근히 좋은 것 같은데요, 런업? 야, 스텝이 발표! 개 좋은데 이거?
플레이. 날 괴롭히지 마.
1초.
제발. 다가오지 마.
아이고야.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야. 아야, 이거 맞아버렸네.
좀 마셔봐.
아, 이거 아깝다.
물러서. 그만해.
오,
다가오지 마. 인페르노.
개쩔었다 이거는. 야, 잘하는데? 사거리 잘 된대 되게.
정말 사주는 거야?
확실히 잘해요.
다가오지 마.
어? 잡기 안 된다.
물러서.
아, 잡기 했으면은 가망 있는 건데.
날
티모시 되게 잘한다 근데 확실히 연습 많이 했나 보네.
정말
딜이 안 나와요 지금. 콤보존도 몰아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고. 22연승 여기서 끊길 것 같은데? 지면 카트하러 가야겠다. 와, 뭐야, 그냥 들어왔네 이거를?
날 괴롭히지 마.
<laughs> 나 뺐는데?
제발.
안 끊고? 호, 심리전 상타치.
멈춰. 물러서. 다가오지 마.
와, 이것도
멈춰. 내가 지킬 거야. 다가오지 마. 물러서. 멈춰. 플레이.
아깝다.
플레이.
물러서.
대충 상대법을 알겠다 이제.
멈춰.
어어?
내버려둬.
삐게 나는 삐게 많이 나, 삐게 많이 나.
물러서.
와, 그냥 씹어먹네 이거.
다가오지 마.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성체 깔아놨잖아.
물러서.
아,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구만. 아, 어떻게 싸우는지 대충 알겠다.
처음 마셔봐. 내가 지킬 거야.
순간이동 되게 잘 쓴다.
물러서.
지금 체력도 많이 회복됐잖아요. 순간이동 컨트롤이 좋아서 그래요 저게. 아, 나 왜 이렇게 실수 많이 하지? 이런 건 내가 아닌데.
물러서.
실수 너무 많이 했는데.
다가오지 마.
체력 관리를 되게 잘하시네요 보니까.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이거는 성체 깔아놓고.
물러서.
그치, 상대법을 알겠다 이제. 기상 범버스터를 매기고 화염포를 먹이는 법을 알겠어 이제.
다시 만나지 말아요, 우리.
앞에 성체 깔아두면 범버스터가 막히니까 이걸 사이드로 피하도록 유도를 할 수가 있네. 아, 알겠다 이제. 이제 화염포 확정으로 넣는 법 알겠다 티모시한테.
물러서. 내버려둬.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내가 지킬 거야.
깔아두고. 이러면 못 도망치잖아. 아까 순간이동 썼지. 아, 이제야 좀 감을 잡겠다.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내버려둬. 물러서.
폭주 상태일 때 딜을 많이 넣어놔야지 정폭을 최대한 못 써요.
날 괴롭히지 마.
참고했어요.
제발.
슬슬 정폭 쓸 수 있죠.
제발. 멈춰.
그러니까 뒤로 빠져서. 어우, 이거 성체 쓸 때. 와, 성체 안 쓰네? 이걸 역전한다고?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순간이동으로?
물러서.
제발 일어나라. 오케이, 나이스. 야, 순간이동 진짜 잘 쓴다.
어쩔 수 없었어.
잘 데려왔다 클랜.
달다.
그러면은 성체를 깔아두고. 어? 왜 뚫고 오지 이거? 아! 야, 내 성체! <laughs> 아, 이거 너무 멍청한 짓 했는데?
제발 멈춰. 내버려둬. 마셔봐. 물러서.
어디 있는겨?
그만해. 내버려둬. 멈춰. 불타버려. 물러서.
아, 이거 끊었는데 아깝다.
죽고 싶지.
일부러 끊었거든요 이거. 항상 티모시 미러전만 하면은 2대2가 된다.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 판은 질 것 같은데? 상대 순간이동 있잖아. 이거 제가 말렸어요 지금. 지금 랩차 얼마 안 나는데 내가 딜이 딸려가지고 이번 판은 말렸다. 화염포 뺐고.
다가오지 마.
아이고, 내가 유리한 위치였는데 이것도 이렇게 잘 맞추지? 국링은 안 찍었다 다행히. 화염포 빼고. 아, 봐봐, 이게 오는 쪽이 유리해요 화염포는. 아까 범버스터 뺐죠?
내버려둬. 멈춰.
여기 지형 싸움 하면은 저도 잘합니다.
물러서.
오케이, 가는 쪽이 이거고. 근데 딜이 안 나온다 지금 장갑을 안 찍어가지고.
다가오지 마. 내버려둬. 물러서. 물러서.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내버려둬. 멈춰. 내가 지킬 거야.
아이고, 순간이동. 오케이, 난 지금 순간이동 있어.
그만해. 물러서.
오케이, 낚였고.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지금 죽이면 될 것 같은데?
물러서. 플레이. 멈춰.
화상 좀 있으면 끝나. 와, 실수!
내가 지킬 거야.
여기서 실수를.
물러서. 다가오지 마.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어우.
아, 게임적 허용이지 다. 근데 저분이랑 뜨면은 저분의 콤보 능력이 조금 나보다 딸리니까 약간 내가 방을 좀 더 타고 싶은데 화염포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그게 너무 아쉬워요. 화염포 먼저 빼야 되는데. 이렇게.
물러서.
뭐야? 이게 안 맞는다고?
물러서. 플레이. 물러서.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다가오지 마. 내가 지킬 거야. 물러서. 내버려둬.
근데 화염포 없어요 지금. 화염포 빼야 돼.
물러서.
오, 평타 적절히 질렀는데 잘 끊겨냈네요.
내버려둬.
헉.
날 괴롭히지 마.
이렇게 지형 돌면서 싸움하면은 저도 잘해요.
물러서. 다가오지 마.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물러서. 내버려둬.
아이고, 이게 아깝다. 요게 마무리가 안 되네.
좀 마셔봐. 다가오지 마.
오케이.
멈춰. 플레이. 물러서.
허허. 요런 실수를.
멈춰. 내가 지킬 거야. 그만해.
오케이, 카운터 잘 쳤고.
날 괴롭히지 마. 제발.
<laughs> 반작해서 자키랑 우클릭 궁극기 써가면서 버텼다고요?
이렇게
오늘은 가볍게 100연승만 하자고? 아니 님들 그 연승의 숫자가요 판수예요 님들아. <laughs> 100판 하라는 거야 나보고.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아, 아깝다. 이거 바로 질렀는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플레이. 내버려둬.
오케이. 성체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됐네요.
멈춰.
어!
내가 지킬 거야.
안돼! 아, 그만해! 슬슬 범버스링을 찍어줄 때가 왔다.
멈춰! 물러서! 멈춰!
안돼!
물러서.
아이고, 낚였다.
죽고 싶지 않아. 그만해.
오. 오, 심상치 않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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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상치 않은데?
제발.
오, 심상치 않은데?
물러서.
오, 심상치 않은데?
다가오지 마.
오, 심상치 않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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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상치 않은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오우, 오우, 오우.
물러서.
오우.
물 살려줘, 제발.
와, 화염포 싸움 한 번도 안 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만해. 플레이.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멈춰. 내가 지킬 거야.
야, 이 런업 껴야겠다. 안되겠다. 지금까지 제가 화염포를 쓰면서 진 이유를 알았습니다. 갓 런업님을 안 껴서 그렇습니다.
처음 마셔봐.
내가 런업을 안 껴서 화염포 싸움을 졌던 거였어.
물러서.
<laughs> 무조건 이기네 이거.
내버려둬. 멈춰.
야, 화염포 싸움 진 적이 없다 이번 판.
멈춰. 플레이. 물러서.
아야.
그만해. 멈춰.
아!
다가오지 마.
깔아두기.
물러서. 멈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플레이.
와, 갓 런업님. 아, 갓 런업님.
날 괴롭히지 마. 제발. 플레이. 멈춰.
아, 이거 화염포 영국 쿨감을 껴도 될 것 같은데.
물러서.
와, 동시에 맞았어 이번에는.
다가오지 마. 내버려둬. 멈춰.
화염포는 DB 말고 영쿨링 껴도 될 것 같다 확실히.
물러서. 물러서. 내가 지킬 거야.
<laughs> 아!
아, 이건 졌다. 오, 이걸? 이걸 끊어먹네. 오, 심상치 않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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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염포 심상치 않은데? 오, 화염포 심상치 않은데? 오, 피 차는 거 심상치 않은데? 오우, 언덕나 화염포 심상치 않은데? 오, <laughs> 그 스킬 백살이. 오, 픽살이 심상치 않은데? 오, 잡기 심상치 않은데? 오, 뒤 심상치 않은데? 오, 화염포 심상치 않은데? <laughs> P111. <laughs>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추노 심상치 않은데?
내가 지킬
오, 궁 심상치 않은데? 빵! 오, 아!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정말 사주는 거야? 다가오지
아, 개피인데. 네, 숙소예요. 근데 주말이라 옆방에 형 말고 없어요, 거의.
물러서.
오우, 분노의 스텝.
그만해. 아, 처음 마셔봐. 물러서.
아, 런업이 없는데 지금. 아, 불벽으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지킬 거야.
아이고.
물러서.
오우, 스킬 삑사리.
그만해. 멈춰.
오, 정폭 빠졌네?
내버려둬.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어우, 확정. 어우.
내가 지킬 거야. 물러서.
야, 잠시만, 이걸? 제발 화약 상태로 죽어주세요. <laughs> 이걸 순간이동으로 뺀다고?
내버려 죽고 싶지 않아.
오케이.
플레이. 살려줘. 물러서.
그만해!
날 괴롭히지 마.
<laughs> 10분캠.
어쩔 수 없었어.